안녕하세요. 배지희 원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박목월의 나무 들어갈 차례입니다. 자, 기존 학생들은 이제 조금 현대시가 쉬워졌을 거야. 자, 분석하는 능력을 키우세요. 자, 신입 학생들도 마찬가지야. 아직 뭐, 어, 좀 어렵네 혹은 저게 무슨 말이야 라는 생각이 들어도요. 듣다 보면 깨우쳐지니까 걱정하지 마. 그냥 나만 믿고 따라오는 거야. 자, 긍정, 부정을 먼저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 시에 대한 어, 자세한 설명은 제가 필기로 해드리는데 그 작품은 알아야 돼. 여기 있는 얘들아, 여러분들 교재에 있는 작품들은 다 알아야 되는 작품이에요. 왜냐하면 내신, 모의고사 이런 데 끊임없이 출연하는 아주 필수 작품들이거든. 그러니까 하긴 하는데 그 전에 능력을 키우는 연습을 먼저 한다. 이게 내 학습법인 거 알고 있죠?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이 작품 몇 개 배워가지고 오십 편 배우고 백 편 배워서 뭐 할 건데. 그걸로 여러분들이 나중에 수능에 낯선 작품들을 문제를 풀 수 있다? 그거 아니거든요. 중요하니까 하지만 그 외에 낯선 시를 보는 능력도 키운다. 그게 제가 가지고 있는 목표이자 욕심이에요. 여러분들도 그 욕심껏 따라오시려면 열심히 들으시면 됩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긍정부정을 먼저 해볼게요. 유성에서 조치원으로 가는 어느 들판에 우두커니 서 있는 한 그루 나, 늙은 나무를, 요 뒤에까지 <laughs> 보기. 저희는 나무를 만났어요. 근데 수도승일까? 수도승은 이제 막 이렇게 수도, 돌을 닦는 승려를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나무를 만났는데 늙은 수도승인가? 라고 했다는 건 늙은 나무를 수도승에 비유를 한 거죠. 왠지 묵중하게 서 있었거든요, 나무가. 그러니까 수도승처럼 묵중해요. 자, 묵중하다라고 하는 뜻은 뭔가 말이 좀 적고 뭔가 진중한 느낌이 나는 뭐 이런 뜻이라서 이것만 가지고는 얘가 긍정인지 부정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어찌됐건 계속 더 가보고 체크하기로 했지. 그래서 다음 날은요, 이번엔 조치원에서 공주로 가는 어느 가난한 마을 어귀에 그들이 떼를 져서 몰려있는 걸 봤어. 근데 멍청하게 몰려있는 그들이요, 어설픈 과객일까? 자, 여기서의 그들은 나무고요. 나무를 그들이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과객, 과객이 뭐냐면 지나가는 나그네. 자, 쓰세요. 저는 안 써드립니다. 내가 안 쓰지만 쓰세요 하는 걸 쓰셔야 페널티에 걸리지 않아요. 자, 지나가는 나그네라는 뜻인데 뭔가 어설프요, 멍청해요 해서 약간 느낌이 왔어, 느낌이 왔어. 맞지? 아, 뭔가 부정적인? 아니나 다를까 몹시도 추워 보였죠. 자, 나무를 보고 느낀 감정이야. 어쨌든 부정적이야. 추워 보였으니까. 그 나무가 뭔가 어설퍼 보이고요. 사실 과객이라는 단어도 지나가는 나그네, 왜 나그네들은 그렇잖아, 얘들아. 뭔가 내 지역, 내 터가 아니잖아. 그럴 때 느끼는 쓸쓸한 감정 같은 거 있거든. 그러니까 뭔가 추워 보이는 게 실제 추위일 수도 있지만 뭔가 쓸쓸함 같은 것이 느껴지죠.
더 가볼게요. 공주에서 온양으로 우회하는 뒷길 어느 산마루에 그들은 멀리 서 있었는데 하늘 문을 지키는 파수병일까? 왠지 외로워 보였어요. 이제 이번에는 파수병의 비유를 했는데 외로워 보였다라고 했거든요. 자, 이쯤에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다시 올라가서 하고 갑니다. 배웠어요. 뭘 배웠냐고요? 이 문장, 이 문장, 이 문장이 되게 유사하지 않아? 뭐가? 문장 구조가요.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 길에 뭐뭐뭐를 봤는데 뭐뭐일까? 뭐뭐했다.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데 뭐뭐 했는데 뭐뭐일까? 뭐뭐했다. 뭐뭐일까? 뭐뭐했다. 유사하지? 문장 구조가 유사해. 요거 좀 쓰고 갈게요. 요거 어, 뭐뭐일까? 뭐뭐했다. 요 문장 구조가 어, 쭉 예, 예, 예 유사하죠. 이럴 때 우리는 유사한, 유사한 문장 구조에, 문장 구조가 유사해서 문장 구조라고도 하지만 실제 선지에 더 많이 나오는 건 통사 구조라는 표현입니다. 통사 구조에 반복이 쓰이고 있죠. 여기, 여기를 통틀어서. 요 표현 하나 알아두시고, 계속 제가 현대시 긍정 부정을 할 때마다 얘기하지만 같은 유형이 반복되면 같은 것으로 본다. 같은 유형이 반복되면 같은 것으로 본다. 우리가 얘를 동그라미 할지 세모할지 몰랐지만 어, 세모해야죠. 묵중하다는 건 말수가 좀 적고 진중한을 긍정적으로 보자면 긍정적이고요. 부정적으로 보자면 부정적이죠. 뭔가 말수가 적어요. 어, 쓸쓸하고 춥고 외로워서 고독해서로 본다면 부정적일 수 있죠. 그러니까 같은 비슷한 이미지네요. 그러다가 온양에서 서울로 돌아오자 놀랍게도 그들은요. 자, 그들이 나무였잖아. 나무들은 이미 내 안에 뿌리를 펴고 있었어요. 내 안에. 실제로 내가 나무를 지나다니다가 나무를 봤어. 어머, 저 외로워 보인다 하던 그 나무가 실제로 뿌리가 뽑혀져서 내 안으로 들어와서 먹어가지고 뭐 심어졌겠니? 어머, <laughs> 선생님 너무 어, 고일이한테 유치했나? <laughs> 중일도 아니고 실제로 심어졌겠니? 심어져서 뿌리를 폈겠니? 비유적인 표현일 거 아니야. 내 안에, 그러니까 내 내면에 그들과 같은 것이 생긴 거죠. 그들처럼 뭔가 춥고 외롭고 묵중한 느낌의 그런 표현이 뒤에 나와요. 묵중한 그들의, 침울한 그들의 아 고독한 모습, 그러니까 뭔가 묵중하고 침울하고 고독하고 전반적으로 같은 의미잖아. 그 이후로 나는 뽑아낼 수 없는 몇 그루의 나무를 키우게 됐어. 즉 그 나무들의 그런 이미지, 침울하고 묵중하고 우울하고 고독하고 쓸쓸한 그 이미지, 그 감정이 내 안에 있게 됐어요. 실제로 나무를 보고 그 감정이 원래는 그런 감정이 없었는데 생겼다라기보다는 알고 있잖아, 얘들아. 나무를 봤는데 너희들은 나무를 보면 다 이렇게 외로워 보이니? 아닐걸요? 그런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는 거지. 외로워 보인 이유는 내가 외로웠으니까. 내가 쓸쓸했으니까. 그렇게 쓸쓸하게 보였다는 건 그 나무들이 내 안에 들어와 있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애초에 내 감정이 그랬던 것을 얘기하고 싶은 거죠. 자, 잘 들으세요. 실제로 요거 하나만 하고 갈게요. 실제로 그 현대시, 현, 뿐만이 아니라 문학작품에서, 고교 과정 속의 문학작품에서 잘 나오는 표현이에요. 알아두세요. 인간의 본질적 고독. 특히나 현대시에서 많이 표현을 하는데 본질적 이런 단어 들어가면 여러분들 어려워하잖아. <laughs> 본질적인 고독을 다루는 그런 시들이 많아. 그래서 그런 시들은 그 이, 이, 요, 요 단어를 뽑아내기가 좀 쉽진 않아요. 근데 애초에 내 내면에 있었던 건데 나무들을 보면서 깨달은 거지. 아, 왜 이렇게 추워 보이냐. 아, 쓸쓸해 보인다. 고독하다. 외로워 보인다. 결국은 그게 내 안에 있었던 거야. 이런 시인데, <laughs> 이런 시인데 뭐 그렇게까지 내용을 뽑아내지 못한다면 그냥 있는 그대로만 하셔도 돼요. 나무들을 보고 내 내면의 감정을 깨달음. 뭐 이러셔도 되고요. 본질적 고독을 느낌. 뭐 이러셔도 되는데 어찌 됐거나 그런 시의 내용. 본질적 고독 뭐 이런 표현. 인간은 원래 타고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본질적으로 고독한 존재야. 이런 거 철학적으로 많이들 얘기하거든. <laughs> 지금 철학 시간이 아니니까 그걸 얘기하고 싶은 건 아니지만 어, 누구나 외로. 여러분들은 아니죠. 사실 여러분들은 지금 얼마나 파릇파릇 예쁠 때입니까? 그치? 그러니까 고독을 느낄 나이도 아니지만 사실 느낄 시간도 없어. 그치? <laughs> 공부하느라. 바빠. 뭐 고독이 어딨어 지금. 정신없는데. 그럴 때죠. 그치? 근데 인간은 어, 참 고독한 존재예요. <laughs> 그런 느낌을 이제 어른들은 많이 갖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시들이 많이 나와. 어, 실제로 많다는 뜻이야. 고교과정에. 그래서 본질적 고독 이런 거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근데 어찌됐건 그런 내용이고요. 자, 처음부터 다시 요거, 여기서 쓰고 갈게요. 내가 고독 얘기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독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뭔가 추워 보여요? 쓸쓸함이라든가 아니면 또 한 번 더 쓸게요. 고독함을 얘기하고 싶었던 거죠. 얘도 마찬가지인 거야. 묵중하다는 것도. 그러니까 그런 감정을 내 안에서 느껴요 라는 뜻이거든요. 다시 가볼게요. 정리하겠습니다. 이 시 알아둬야 돼요. 자, 정리하기 전에 제가 표시 하나만 할게요. 유성에서 조치원으로 가는 길에, 자, 여기 제가 현대시 하면서 웬만하면 안 하는 박스를 한번 해봅니다. 유성에서 조치원으로 가는 길에 어, 들판에서 나무를 만났는데 어, 수도승인가? 라고 비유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은유법 쓰였고요. 사람이 아닌데 사람처럼 표현을 할 겁니다. 그들이라고 표현하고 수도승도 사실은 사람이니까 의인법 쓰였죠. 의인법이라고 해도 되고 의인화했습니다 해도 되는 거야, 얘들아. 같은 표현이야. 어, 고등에서는 주로 의인화라는 표현을 더 많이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조치원에서, 자, 조치원에서 그 다음에 이제 공주로 갔지요. 그러다가 멍청이 몰려있는 그들이 봤는데 과객일까? 자, 마찬가지지. 은유법, 의인화 느껴질 겁니다. 몹시 추워 보였죠. 이번에는 공주에서 온양으로 갔어요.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니 얘들아? 굳이 평상시에 저 박스는 잘 안 하거든요, 현대시에서는. 근데 굳이 뭐 하고 있는지 봤어요? 아, 그렇죠. 유성에서 조치원, 공주, 그리고 온양. 사실은 한 번 더 있어요. 맨 마지막에 온양에서 서울로, 여기가 이제 제, 최조 종착지, 마지막 종착지인데 여기까지 뭐가 이동했어? 공간이 이동했지요. 실제로 화자가 이동을 해야 우리는 공간의 이동이라고 할 거야. 화자가 시선만 옮기는 거야. 여기 쳐다보다가 여기를 쳐다보다, 이거는 시선의 이동이에요. 실제 공간의 이동은 공간 자체가 변화해야 되는 거고요. 이럴 때 우리는 이렇게 쓰죠. 공간의 이동에 따른 시상 전개 방식이 쓰였습니다. 이 표현도 꼭 알아두셔야 되는 거고요. 대표적인 특징이거든. 왜냐하면 저기서부터 계속 공간이 이동하니까. 유사한 통사구조 반복된 것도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 쓴 김에 쓰고 갈까? 전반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산문의 형식을 지니고 있죠. 이렇게 산문 형식을 지니고 있는 시일수록 제가 얘기한 적 있는 것 같은데 쉽다. 왜냐하면 다 서술이 돼 있거든. 물론 얘는 이제 본질적 고독 얘기하니까 막 쉬운 시는 아니지만 어, 그냥 읽으면 되는 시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추워 보이고 외로운 고독을 느꼈는데 돌아와 보니 결국 이미 내 안에 그들이 뿌리를 펴고 있었어요. 내 내면에 그들과 일치되는 감정을 느꼈어요. 그 감정이 뭐냐고요? 고독이죠. 인간은 본질적으로 고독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그거를 뽑아낼 수가 없어요. 그냥 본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감정이거든. 이런 표현. 하나 표현법 하고 갈게요. 저 안 할 겁니다. 아, 아니 안 한댄다. <laughs> 뭘 안 해. <laughs> 뭘 안 해. <laughs> 하고 갈게요. 이러면서 안 한대. 안 쓸 거예요. 아, 아, 놀랬어 얘들아? 혹시 졸았던 학생 놀랬어요? 나 뭐 어디 아픈가? 아, 감탄했어요? 어, 그렇지요. 그러면 무슨 법? 영탄법이 쓰였습니다. 쓰고 있는 거지? 어, 전 안 해요. 안 써요. 자, 영탄법 요거 두어 체크하실 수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어찌됐거나 어, 나무를 보면서 깨달은 거죠. 아, 고, 인간은 고독하고 내 내면에도 저런 게 있었구나. 있네. 어, 고, 인간은 본질적으로 고독하구나 라고 하는 시인데, 설사 본질적 고독이라고 하는 단어는 여러분이 분석을 할 때는 유추해내지 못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건 너무나 뜬금없는 단어고 여러분들한테는 그것까지 유추해내지 못한다 할지라도 전반적인 내용이라든가 표현법 같은 것들은 이제는 보면 얘들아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이 있어? 라고 질문했을 때, 혹은 여기 의인화가 쓰였니? 라고 질문했을 때 찾을 수 있는 능력은 계속 키워야 한다.
그래서 제가 그런 거 설명은 당연히 해드립니다. 됐죠? 자, 우선 지우고 제가 최종 정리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자, 지우겠습니다. 네, 지웠습니다. 어, 오랜만에 책을 손에 들고 웬만하면 책 잘 안 보는데 지명 쓰려고요. 지명까지 외우진 못합니다. 시를. 지명 쓰려고. 자, 보고 할게요. 자, 유성에서 조치원으로 갔고요. 막 지명을 외우거나 하는 거 아니어야 되는 건 알고 있죠? 조치원으로 갔다가 조치원에서 그 다음에 공주로 갔다가 공주, 그리고 여기에서 온양으로 갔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최종 종착지인 서울까지 왔죠. 자, 지나는 길에 여기서는 수도승일까라고 얘기를 하면서 나무를 비유적으로 표현해서 어설픈 곽에, 그리고 여기에서는 어, 뭐였었지? 파수병이었죠. 이들이 지나고 나니까 지나고 나니까 서울까지 와보니 이들이 어디에 있었냐면 내 안에 결국은 들어와 있더라. 내 안이라고 하는 건 내 내면 속을 얘기하는 거고요. 내 안에 들어와 있다는 건 그들의 감정, 이와 유사한 일치화된 감정을 느꼈다. 이들과 일치된 그 감정이 뭐였냐고요? 고독함이죠. 왜냐하면 쓸쓸해 보였다, 혹은 외로워 보였다. 물론 이제 정확하게 쓸쓸해라기보다는 어떤 단서냐면 추워 보였다. 그리고 침울하다. 이런 표현들을 통해서 우리가 유추해낸 단어입니다. 그걸로 통해서 아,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고독을 얘기하고 싶은 거구나. 인간의 본질적 고독이라고 써도 되고, 지나면서 나무를 보면서 느낀 거거든요. 그래서 나무를 보며 깨달은 인간의 본질적 고독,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본질적 고독을 느낌. 뭐 그래도 틀린 건 아니잖아. 그렇게 쓰셔도 됩니다. 자, 표현상 특징의 대표적인 거여서 여기다 쓰고 갈까? 굳이 내가 얘를 요거 보면서 쓴 이유거든요. 공간의 이동에 따른 시상전개가 되고 있다. 하나 더 할 거예요. 유성, 조치원, 공주 실제 있는 지명이거든 얘들아. 요거 하나만 더 가자. 실제 지명을 요럴 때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실제 지명을 사용했다. 실제로 문제가 출제될 때 표현상 특징 문제 물어볼 때 얘들아 일, 이, 삼, 사, 오 번에서 선지에 잘 나오는 표현들을 나는 수업 시간에 계속 지속적으로 너희들한테 반복하는 거야. 요런 표현. 그리고 요, 여기 사이 잠깐 끊었어요. 뭔가 여기서부터 화면이 어색했지 얘들아. 요거 내가 어, <laughs> 편집하면서 잠깐 잘랐는데 왜 그래? 선생님 왜 웃으세요?
아우, 기침, 사례 때문에 사례가 걸려가지고요. 지금 어마무지하게 기침하고 막 눈물을 흘렸어요. 그래서 막, 막 울다가 <laughs> 그래서 뭐 편집했어요. 편집하고 저 지금 다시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한테는 기침하는 게 안 들렸을 거예요. 아, 미안해, 미안해. 자, 어찌됐건 실제 지명을 사용하는 이런 게 이제 선지 표현 나오는 표현이거든. 나오면서 심지어 이런 표현까지 실제의 지명을 사용한다는 건 정말로 실제로 내가 뭐 시는 만드는 거지만 실제 그 순간 거기에서 공주면 공주라고 하는 지역 거기에서 느낀 감정을 이야기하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실제, 그러니까 사실성이라든가 거기 바로 그 장소에서 이야기를 한 듯한 느낌, 그러니까 현장감이라든가 사실성이나 현장감을 나타내기 위해서 실제 지명을 사용하고 있다. 뭐 이런 표현들을 잘 쓰거든요. 저런 표현 같은 것들은 내가 괜히 써주는 건 없어. 괜히 말하는 건 단 한 개도 없어요. 제가 수업 시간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요게 어, 나무라고 하는 시예요. 정리 다 되셨으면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기침을 너무 많이 했더니 자, 밥을 마무리할게요. 다음 주에 또 다른 작품으로 <laughs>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